신약성경 삼백삼십구 페이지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미쁘다 이 말이요 곧 하나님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풍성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함이요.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아멘. 함께 읽으신 말씀을 가지고 장로의 자격 조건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교회의 일꾼들을 세우는 데 있어서 그 일꾼의 자격 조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장로의 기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감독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감독은 헬라어로 에피스코페라는 단어입니다. 이 감독은 감독자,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일을 하고 있는지 살피는 사람이라는 그런 의미죠. 성경에서는 감독이라는 단어와 장로라는 단어가 교대적으로 사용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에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밀레도라고 하는 곳에서 에베소의 장로들을 초청해서 거기에서 서로 이제 작별 인사를 나누는 장면이 있는데, 에베소의 장로들을 초청해서 그들을 감독자들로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성령이 그들을 감독자로 삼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장로들을 불러놓고 감독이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 말씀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과 병행 구절이 되는 디도서 일 장 오 절에서 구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보내는 편지에서도 장로와 감독을 서로 교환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디도서 일 장 오 절에 보게 되면 장로를 먼저 부르고, 그리고 칠 절에 보게 되면 이제 감독으로도 그들을 부르고 있죠.
자, 성경에 보게 되면은 장로와 감독을 서로 교대적으로 사용하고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동일한 사람이지만 그 뜻하는 의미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장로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엘더라고 하는 것인데 장로는 연장자라는 뜻입니다. 나이가 많은 어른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감독이라고 하는 것은 overseer라고 하는 영어 단어인데 그 장로가 하고 있는 역할, 그 기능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장로가 overseer, 이렇게 감독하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감, 장로를 이제 감독으로도 그렇게 부르고 있는 것이죠. 초대교회는 지금 우리 교회처럼 이렇게 큰 교회가 아니기 때문에, 작은 교회이기 때문에 그 장로가 이제 감독의 직분을 다 같이 감당했던 것이죠. 우리 교회가 속한 피씨에이 교단, 미국 장로교는 이제 장로교단이기 때문에 당회라는 조직을 통해서 교회를 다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미국에 살고 있는데 뭐 미국이나 한국이나 마찬가지죠. 현대 이제 많은 나라들이 민주주의 정치를 하고 있는데 그 정치하는 방법을 보게 되면은 중요한 결정을 누가 합니까? 중요한 결정을 할 때 국민들이 선출한 대표자들이 중요한 결정을 하죠. 대통령이나 상원 의원이나 하원 의원, 주지사나 주상원 의원, 주하원 의원, 이런 사람들이 중요한 결정을 합니다. 그들의 임기가 있죠. 그, 그들의 임기를 마치면 어떻게 됩니까? 임기를 마치게 되면 그, 그들이 임기 동안 했던 것에 대해서 다시 재평가를 하게 되죠. 재신임을 하게 되죠. 그들이 잘했으면 한 번 더 일할 수 있도록 기회를 또 주는 거고, 만약 부족한 면이 있었다면 다른 사람들이 할 수 있도록 다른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는 그러한 선거라는 방법을 통해서 대의 민주주의 정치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장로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장로교회는 우리 성도들이, 교인들이 공동의회라고 하는 그 모임에서 대표자를 선출하고 그 선출된 대표자들, 장로들이 당회라는 조직을 구성해서 그 당회에서 교회를 치리하게 되어 있는 것이죠. 당회는 당회장인 담임 목사와 당회원인 부목사, 시무장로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피씨에이 교단에서는 장로하게 되면은 장로에는 두 종류의 장로가 있는데, Teaching Elder라고 해서 가르치는 장로가 있고 Ruling Elder라고 해서 치리하는 장로가 있습니다. Teaching Elder는 목사를 의미하는데 목사도 장로입니다. 목사는 가르치는 일과 치리하는 일을 함께 하는 것이죠. 치리 장로, ruling elder는 이제 우리가 보통 시무 장로 그렇게 우리가 부르고 있죠.
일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고 한다. 교회에서 목사가 되는 것 또는 장로가 되는 것, 우리의 마음속에 야, 내가 목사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내가 장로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라고 하는 것은 지극히 선한 것이다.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다. 이 선한 일을 이제 영어로는 noble task라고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아주 고상한 가치 있는 일이죠. 우리가 세상에서도 어떤 고위 공직에 오르게 되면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죠. 자, 그러나 하나님의 교회, 교회에서 목사나 장로의 이 직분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교회의 지도자가 되는 것이고 영적인 지도자가 되는 것이고 참으로 고상한 가치 있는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아주 귀한 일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 보게 되면은 이 감독, 이 장로의 자격 조건을 크게 세 가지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모범적인 개인 경건 생활과 가정 생활을 하는 사람을 장로로 선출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게 되면 책망할 것이 없으며, 책망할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사회적으로나 세상적으로도 거리끼는 큰 죄책이 없는 사람이다, 큰 흠이 없는 사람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아내가 둘이 있으면 안 되겠죠. 하나님이 정하신 것은 일부일처제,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가정을 이루는 것이죠. 성적으로도 순결하고 가정을 지키고 중혼이나 음행을 피하고 가정을 잘 지키는 사람이 장로의 자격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절제하며, 절제한다라고 하는 것은 육신의 어떤 오락, 쾌락에 탐닉하지 않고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자신을 지켜서 절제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신중하며, 신중한다라고 하는 것은 self-controlled, 이렇게 이제 번역이 영어로는 되어 있는데, 건전한 마음, 건전한 정신, 온전한 정신을 가지고 자기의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사람, 자기를 잘 단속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단정하며, 단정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의 외모에 있어서도 외모가 아주 단정하고 품행이 단정하고 또 그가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도 다른 사람들이 볼 때 큰 흠이 없이 도덕적으로도 문제가 되지 않는 자기의 절제가 있고 규율이 잘 잡힌 그러한 모습을 단정하며라고 말하고, 말하고 있죠. 나그네를 대접하며, 여기서 나그네라고 하는 것은 특별히 성도들, 초대교회에는 이제 박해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신앙의 이유 때문에 박해를 피해서 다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성도들을 잘 돌보고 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순회 전도자들이 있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들을 잘 대접하는 것을 의미하죠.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칠 수 있는 말씀에 대한 지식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과 함께 동역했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보게 되면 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웠고 다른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죠. 삼 절에 보게 되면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술은 사람으로 하여금 취하게 만들고 사람을 방종하게 만드는 것이죠. 술을 절제해야 된다. 잠언 이십삼 장 삼십일 절에 보게 되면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보게 되면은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술을 즐기지 않고 절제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구타하지 아니하며, 가정에서나 또 일터에서나 뭐 교회에서나 폭력을 행사하는 사람이 교회 장로가 되면 안 되겠죠. 주먹을 쓰는 것뿐만 아니라 남에게 함부로 폭언을 통해서 말로 상처를 주는 것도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함부로 자기의 혈기를 부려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오직 관용하며, 관용이라고 하는 것은 너그러운 마음이죠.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다른 사람을 품어주는 마음이죠. 다른 사람이 나에게 잘못할 때도 그 사람을 이해하고 너그럽게 용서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이죠. 다투지 아니하며, 다른 사람의 허물을 덮어주고 관용을 베푼다면 다른 사람과 다툴 일이 없죠. 사람들이 다투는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주로 어떤 금전적인 이해관계 또는 자기의 명예, 자기의 어떤 지위, 자기의 자존심, 뭐 이러한 문제들을 가지고 사람들이 다투거든요. 다투지 않는 사람이 장로의 자격이 있다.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과 화목하게 잘 지낼 수 있는 사람이 장로의 자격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우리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수고하며 우리가 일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가 일을 하죠. 우리가 열심히 땀 흘려 일하고 돈을 버는 것은 정당한 노동의 대가를 얻는 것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는 것이죠. 여기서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돈이 아니라 그 이상의 과도한 불의한 이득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불의한 이득을 원하면 어떻게 됩니까?
예, 그러면은 이제 뭔가 문제를 일으키게 되죠. 남의 걸 훔치거나 남을 속이거나 아, 죄를 짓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만족하고 감사하며 어, 살아가는 것, 이것이 돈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자신의 직분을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자, 사 절에 보게 되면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자기의 개인적인 경건 생활을 잘할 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자녀들을 신앙으로 잘 양육하고 경건한 가정을 이루는 사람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 절에 보게 되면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어, 중국의 그 고전 가운데 대학이라는 책을 보게 되면 거기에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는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먼저 자기 몸을 잘 수련하고 집을 잘 다스리고 나라를 통치하고 전 세계, 전 편하, 전 그 천하를 이제 평정할 수 있다라는 그런 뜻이죠. 우리가 개인적인 경건과 가정에서의 경건한 가정을 이루는 일을 먼저 우리가 할 수 있어야 교회에서도 영적인 지도자로서 성도들을 돌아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먼저 자기 집을 잘 다스려야 교회에서 지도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모범적인 교회 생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육 절에 보게 되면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하며. 자, 하나님께서 마귀를 정죄하시는데 하나님이 마귀를 정죄하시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마귀의 교만함이죠. 마귀가 타락을 하고 모든 여러 가지 수많은 죄를 짓게 되는데 그 마귀의 모든 죄의 출발점, 그 시작점이 바로 교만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자리가 있는데 그 자리에 만족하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결국은 그가 타락해서 그가 마귀가 되는 것이죠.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하며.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주의할 것 중에 하나는 바로 늘 우리의 마음속에 겸손한 마음을 갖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갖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에서 직분자들을 세우다 보면 교회에서 남보다 더 빨리 어떤 직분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 어리석은 생각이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경쟁심, 야, 쟤하고 나하고 서로 비슷한데 쟤보다 내가 먼저 장로가 돼야지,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면 어리석은 생각이죠.
중직을 감당하지 못하면 본인과 교회에 큰 어려움을 끼치게 되고 본인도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할 때 주의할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을 열심히 우리가 배우면서 자신의 영적인 성장과 성숙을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죠. 교회 생활을 배우고 우리 신앙이 성장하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를 보게 되면은 우리가 존경할 만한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이 많이 계세요. 주변에 있는 신앙이 좋은 분들, 그분들을 여러분의 모델로 삼고 여러분들의 신앙 성장을 위해서 더욱 노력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분명한 신앙 고백이 필요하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분명한 신앙 고백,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양육 훈련이 필요하죠. 성경을 공부하고 말씀에 따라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제자 훈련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또한 주일 성수와 금요 예배도 열심히 참석하고 새벽 예배도 열심히 참석하고 또 개인적으로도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개인 경건의 시간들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또한 우리는 교회 생활을 하는 가운데 십일조와 헌금과 이러한 생활들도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연말에 우리가 예결산을 하게 될 텐데, 예결산하게 되면은 우리 교인들이 헌금하는 것을 가지고 우리가 어디에 썼는가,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결산을 하고 예산을, 내년도 예산을 세우게 됩니다. 자, 우리 교회를 우리가 이 건물을 우리가 사고 건물을 보수하고 건물을 유지하고 또 사역자들 사례비를 주고 또 교직원 우리 교회 직원들 또 사례비를 주고 또 교회 여러 가지 있는 모든 사역들, 예배, 양육, 교제, 전도, 봉사, 선교, 구제, 우리 교육, 우리가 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수많은 일들을 다 어떻게 합니까? 우리 교인들이 정성으로 십일조와 헌금을 하기 때문에 그 돈을 가지고 우리가 이 모든 사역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다른 성도들은 열심히 십일조도 하고 헌금을 하는데 장로가 된 사람이 십일조도 안 하고 헌금도 안 한다면 어떻게 장로 직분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모든 성도들의 신앙과 삶의 모범이 돼야 되는데 다른 성도들은 열심히 헌금하고 열심히 봉사하는데 헌금도 안 하고 교회 봉사도 안 한다면 그는 장로의 자격이 없는 사람이죠. 또한 장로가 될 사람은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교회의 법과 질서에 순종하고 교회의 모든 사역에 잘 협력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인격적으로 겸손하고 온유하고 다른 사람과 잘 협력하고 교회의 화목을 위해서 애쓰는 사람이 장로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교회의 사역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사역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 내가 관심 있는 것만 보기 때문에 다른 건 잘 몰라요. 그러나 우리가 교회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예배, 주일 예배, 금요 예배, 수요 예배, 또 양육, 우리 새가족반, 또 양육반, 또 제자훈련반, 또 우리 교제, 식당, 우리 봉사, 친교, 우리 연중에 있는 교회 모든 여러 가지 행사들, 전도, 선교, 우리 선교사님들 후원하는 것, 우리 단기 선교 가는 것, 또 우리 이 로컬에 있는 지역에 있는 사람들 우리가 전도하는 것, 어, 또 우리가 봉사활동하는 것, 교회 수많은 봉사활동들, 예, 교회를 청소한다랄지, 교회 건물을 보수한다랄지, 또 교육, 우리 자녀들을 교육하는 것, 어, 또 뭐 행정, 그렇죠? 또 재정, 또 영업과 관계, 우리가 할 게 너무너무 많죠. 우리 찬양대, 찬양팀, 뭐 얼마나 교회 사역들이 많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내가 하고 있는 한 가지 사역만 붙잡고 그게 교회의 모든 것이라고 할 수 없는 거죠. 교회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교회의 이런 모든 사역들에 대해서 두루두루 알고 이해하고 이것들을 전체적으로 잘 협력해서 교회가 앞으로 발전하고 부흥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교회 지도자의 자격이 되는 것이죠. 또한 교회 모든 사역들, 전도회나 구역이나 사역팀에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는 사람이 교회 장로가 되어야 되겠죠. 전도회에서 임원으로, 회장으로 활동도 하고 구역장으로도 섬기고 또 여러 사역의 팀장으로도 섬기는 사람들이 장로의 직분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단의 피씨에이 교단 헌법의 교회 정치 제팔 장을 보게 되면은 성경의 근거에서 장로의 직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장로는 교인들의 집을 방문하되 특별히 병자를 방문해야 한다. 교회 아픈 성도들이 있으면은 방문해서 심방하고 또 병원을 심방하고, 장로들은 영적으로 무지한 자들을 양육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또 성도들을 잘 양육하고 애통하는 자들을 위로하며 뭐 상을 당했거나 큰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가서 또 위로하고 교회의 어린이들을 양육하고 보호해야 한다. 우리 이세들, 어린 자녀들이 믿음으로 잘 자랄 수 있도록 그들을 어, 교육하는 일에도 힘을 써야 하는 것이죠. 장로들은 양떼들에게 신앙의 좋은 본을 보여 불신자를 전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제자를 만드는 일에 힘써야 한다. 우리 장로님들은 전도하는 일에 힘써야 되고 그리고 좋은 제자를 만드는 제자 양육 일에 힘써야 된다. 이것이 우리 피씨에이 교단 헌법에 나와 있는 장로의 직무입니다.
자, 세 번째로 장로가 되려면은 모범적인 사회생활을 해야 하는 것이죠. 실제로 보게 되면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외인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죠. 안 믿는 사람들, 세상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 자라야 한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볼 때도 이 사람은 참 착한 사람이다, 이 사람은 참 훌륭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말을 듣는 사람이 교회 장로가 돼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만약에 세상에서 죄를 짓고 세상에서 나쁜 짓 하는 사람, 다른 사람 때리고 다니고 사기치고 다니고 거짓말하고 다니고 사람이랑 막, 어? 막 사람 죽이고 다니고 뭐 부인도 막 둘셋 두고 여기서 바람 피고 다니고 이런 사람이 교회 장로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안 믿는 사람들이 볼 때, 야, 저 교회는 도대체 어떤 교회인데 이런 사람을 장로로 세우냐. 자, 그러면 보나마나 저 교회는 이런 사람하고 다 똑같은 사람들이다, 그렇게 생각할 것 아닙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얼마나 참 이 불명예, 수치스러운 일을 당하는 것입니까? 교회에서 장로를 세울 때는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한다. 그래야 세상 사람들로부터 괜한 비방과 마귀의 올무, 그것들로 어려움을 당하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제 연말에 우리 교회 직분자들을 세우려고 합니다. 장로는 특별히 중요한 그러한 직분이죠. 우리 교회에 좋은 장로님들이 계속해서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장로님들이 계속 세워져야죠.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게 되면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한 공동체가 바로 서기 위해서는 지도자가 바로 서야 합니다. 그리고 그 지도자를 중심으로 그 모든 사람들이 함께 한 마음이 될 때 그 공동체가 바로 서게 되는 것이죠. 교회가 바로 서기 위해서는 교회에 좋은 직분자들이 세워져야 되고 그 직분자들이 존경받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 성도들은 장로님들을 존경하고 우리 성도들은 장로님들, 이 교인들, 우리 장로님들은 성도들에게 존경받을 수 있는 그런 장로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에 일꾼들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말씀처럼 밭은 휘어져 추수하게 되어 있는데 일꾼이 부족해요. 일꾼들이 필요합니다.
좋은 일꾼들이 우리 교회에서 많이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또 협력해 주시고 또 여러분 스스로도 나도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한번 귀하게 쓰임 받아 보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헌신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주신 권면의 말씀을 통해서 장로의 자격 조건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개인 경건 생활이나 가정 생활이나 교회 생활이나 사회 생활에서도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인정받고 하나님의 교회를 섬길 수 있는 귀한 일꾼들이 주님의 몸된 교회의 장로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름답고 선한 직분을 저들이 사모하게 하시며 이 직분을 위해 준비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저들을 부르실 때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귀한 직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미 세워주신 우리 귀한 장로님들, 우리 귀한 직분자들 다시 한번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비추게 하시며 말씀 앞에 충성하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귀한 직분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